안녕하세요. 태청궁입니다. 정월 대보름날이니 오곡밥과 나물을 챙겨 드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월 오일 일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사십팔 년생, 아름답고 멋있는 승리를 볼 수 있다. 육십 년생, 어둠이었던 부진, 희망이 다시 온다. 칠십이 년생, 쉽지 않은 성공, 입꼬리가 올라간다. 팔십사 년생, 욕심이 아닌 가진 것에 만족하자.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사십구 년생, 자만하지 않는 겸손함을 더해주자. 육십일 년생, 피하지 않는 유종의 미를 거둬보자. 칠십삼 년생, 이성의 아름다운 향기에 취해보자. 팔십오 년생, 세상살이 고단함을 잠시 잊어보자. 범띠 가겠습니다. 오십 년생, 양보가 어려워도 신사로 남아보자. 육십이 년생, 부러움이 아닌 배울 점을 찾아보자. 칠십사 년생, 한눈 한넌 없이 뿌리를 내려보자. 팔십육 년생, 보여주고 싶어도 뒤로 숨어보자. 토끼띠 가겠습니다. 오십일 년생, 듣기 좋은 칭찬, 기운을 보태주자. 육십삼 년생, 기쁘고 좋은 날, 소원 성취할 수 있다. 칠십오 년생, 위험하다 안 된다, 한 귀로 흘려내자. 팔십칠 년생, 궁하면 통한다, 방법을 달리하자. 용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이 년생, 미워도 다시 한번 시간을 믿어보자. 육십사 년생, 버리기 아깝다, 소중함을 지켜내자. 칠십육 년생, 넘치는 자랑 뿌듯함이 더해진다. 팔십팔 년생, 기분 좋은 승리 자존심을 찾아오자. 뱀띠 가겠습니다. 오십삼 년생, 목소리 높아지는 책임이 맡겨진다. 육십오 년생, 모른 척 무관심 목석이 되어보자. 칠십칠 년생, 아깝지 않은 실패, 경험에 담아두자. 팔십구 년생, 노력으로 결과를 보여주자. 다음은 말띠입니다. 오십사 년생, 속 편한 거절로 마음을 편히 하자. 육십육 년생, 보내는 이별 쓸쓸함이 남겨진다. 칠십팔 년생, 눈을 맞추고 싶은 인연을 볼 수 있다. 구십 년생, 참아왔던 눈물이 세상에 빛을 본다.
양띠 가겠습니다. 오십오 년생 여기저기 축하 인사가 쏟아진다. 육십칠 년생 지독한 고통, 가난에서 벗어나자. 칠십구 년생 풀리지 않던 숙제, 답을 알 수 있다. 구십일 년생 다시 찾은 웃음, 두 다리를 뻗어보자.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육 년생 가슴 졸이던 순간 만세가 불린다. 육십팔 년생 자만이 아닌 부끄러움을 알아보자. 팔십 년생 여유와 함께 기다림을 더해보자. 구십이 년생 늘어지지 않는 부지런함을 가져보자. 닭띠 가겠습니다. 오십칠 년생 팔방미인 실력 찾는 곳이 많아진다. 육십구 년생 훈장을 단 듯 뿌듯함이 커져간다. 팔십일 년생 움츠렸던 어깨를 활짝 펼 수 있다. 구십삼 년생 부르는 게 값이다. 콧대를 세워보자. 이번엔 개띠입니다. 오십팔 년생 고맙고 대견한 정성을 볼 수 있다. 칠십 년생 불편함을 이겨야 진짜를 볼 수 있다. 팔십이 년생 일에 대한 욕심, 기회를 잡아준다. 구십사 년생 보이지 않던 노력이 빛을 발해준다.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오십구 년생 먼 길 온 손님, 반가움이 배가 된다. 칠십일 년생 틀어진 마음의 빗장을 풀어내자. 팔십삼 년생 주변 어려움의 언덕이 되어주자. 구십오 년생 꿈으로 가는 길에 대가를 치러보자.